여러분, 국민 여러분, 오늘은 규탄의 말씀을 여러분이 하셨으니 희망의 얘기를 좀 해보고 싶습니다. 우리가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우리가 가야 할 길이 있고 목표가 있어야 힘이 나지 않겠습니까? 아무리 지금의 현실이 어려워도 우리 다음 세대가 살아갈, 그리고 우리가 20년, 30년 후에 살아갈 이 나라가 지금보다는 훨씬 더 낫고, 지금보다는 더 풍요롭고, 지금보다는 더 안전하다고 믿어져야 우리가 희망을 갖고 살지 않겠습니까, 여러분? 대한민국의 주인은 국민이지요. 대통령, 국회의원, 공직자들의 나라가 아니라 바로 국민의 나라이고, 이 나라 국가가 해야 할 가장 중요한 일은 바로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지키는 일입니다. 질서를 지켜서 공정한 기회를 누리게 하고, 그리고 민생을 보듬어 안아서 더 나은 삶, 더 행복한 삶을 살 수 있게 하는 것이 바로 국가의 역할 아니겠습니까?